아껴주시고 정말 무신주야 노력하시는 우리 현대무도 매니저 회장님 개민님을 모시고 개회사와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거 인간적으로 정말 저기 많은 노력이 필요하거든요. 우리 개민이 우리 회원님들 위해서 정말 그 작은 돈 가지고 이렇게 운영한다는 게 사심을 버리고 저런만 하는 겁니다. 자기 돈 많이 쓰시고 우리 그 좀 많이 생각해 주셔서 자, 큰 박수로 자, 개민님 모시겠습니다.
예, 우리님들 반갑습니다. 현대무도 이름으로요, 십칠 년이라는 세월을 우리님들과 이렇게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가지고 있다는 게 아주 큰 부자인 것 같습니다. 내 생명이 다할 때까지요, 우리 운영진들과 함께 현대무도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겁니다. 우리님들 행복한 송년의 밤 되시고요. 사랑합니다.
제가 늘 또 우리 따순이님 많이 고생하시잖아요. 정말 대단하잖아요. 우리 거의 부회장님입니다. 따순이 또 얘기 한마디 듣겠습니다. 따순이입니다. 박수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따순입니다. 따순이는 왜 따뜻하느냐? 따뜻하고 순한 여자 따순입니다. 그래도 제가 우리 개미님이랑 한 십칠 년을 이렇게 꾸준하게 이끌어 간다는 것은 서로 마음이 통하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진짜 우리는 환상의 커플입니다. 너무 잘 서로 도와주고 그러고 서로 아껴주고 그러고 그런 마음이 있어야지 십칠 년이라는 세월을 흘러갈 수 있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진짜로 저희도 제도 진짜 여름에 봄부터 농사 지어가지고 우리 님들 상추 갖다 먹이고 싶고 계속 우리 형님들 진짜 제가 부침개 매일 매주마다 갖다 해다 먹입니다. 왜냐? 너무 좋고 자식 같고 동생 같고 오빠 같고 언니 같고 다 우리 형님들이 너무너무 좋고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도 우리는 일요일마다 매주 하니까 오셔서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로. 자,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경례. <laughs> 감사합니다. 자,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어, 서 있어요. 개미님, 어, 쓰세요. 따스님 쓰시고. 자, 이제 우리 현대무도를 이끌어가신 운영자님들 여러분께 소개드리겠습니다. 일 년 동안 그 안으로 밖으로 많은 노력해 주시는 우리 운영자님들, 자, 소개하겠습니다. 자, 운영자님들 나와주세요. 자, 운영자 빨리 나오세요. 자, 빨리 쓰세요. 고양촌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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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오세요, 빨리. 자, 자, 여기서 쭉 보시면 맨 가에, 자, 고양촌님입니다. 박수 주세요. 자, 우리 경기 담당을 하고 계시는 네번님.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제일 먼저 와서 한 열 시 반에 와요. 열 시 반에 와서 우리 이렇게 세팅해주고 저걸 다 걸고 하시는 나무반님, 저는. 자, 그 다음에도 아무 말 없이 뒤에서 많은 노력해주시는 우리 메아리님. 자, 준비, 차려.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경례. 자, 이분들 그대로 절로 가세요. 저 촛불킹 캐스팅 하겠습니다. 자, 여기, 여기, 여기 쓰세요. 빨리 저기 불 좀 붙이시고. 아까 소나무님 어디 가셨어요? 아니야! <laughs> 나도 모르게 아니야 소리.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거 하다 보면 제가 은연중에 이제 회원들한테 막 이렇게 레슨을 하다 보면 이게 잘못한 게 있어요. 그럼 나도 모르게 그런 얘기인데, 어, 이거, 아, 대단히 죄송합니다. 자, 그 전에, 자, 촛불 준비하는 중에 우리 현대무도 그 송년회를 위해서 참여를 진짜 참 많이 해주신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철인님 일어나세요. 철인님, 철인님 어디 가셨어요? 철인님, 아이고. 자, 그러면 철인님이 타월을 한 백 개 저 참여해 주셨어요. 한 삼십만 원대다. 그냥 어, 저 나오실 거예요. 자, 우리 박수 한번 주세요.
그 다음에 접이식 장바구니도 한 백 개 준비해 주셨어요. 일단 여러분께 다 나눠드릴 겁니다. 어제 코리아나 댄스 슈즈에서 오만 원권 댄스 슈즈 참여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현대무도 네모님께서 더신 열 개 참여해 주셨고요. 참진이 뭐야 이게 너무 많다. 이거 빼겠습니다. <laughs> 자, 허비츠 댄스복에서 상품권 오만 원짜리 두 개 주셨고, 또 에, 스탠다드 윙이라는 댄스, 댄스 웨어에서 백만 원권 티켓을 여러분께 드렸어요. 그거를 이따 추첨해서 여러분 중에 한번 나눠드리겠습니다. 기대하세요. 백만 원권입니다. 자, 그리고 그 외에 이렇게 많은 상품이 여기에 보면은 필요한 여러분들이 많이 분들 봤어요. 뭐 한 삼, 사만 원짜리도 있고 또 작은 것도 있지만 우리 생활에 필요한 거 그런 거 됐어요. 자, 촛불 준비됐습니까? 자, 여러분, 자, 오늘 형님의 촛불 커팅이 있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자, 잘 해주세요. 저 같이 쓰세요, 쓰세요. 준비됐습니까? 자, 커팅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자, 제이 부 저 음악실의 김 실장님 준비되셨죠? 그래요, 경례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준비됐습니다. 나도라라님 없어요? 어? 나도라라님하고 비단이님은 저 앞으로 오세요. 자, 여러분. 자, 여러분들 우리 전대분들 위해서 저 멀리서 이렇게 와셔서 직접 연주해 주시는 분들이 오셨습니다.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게요. 여섯 소리 어울림. 자, 기타 밴드입니다. 차렷 인사하시고. 김영훈님. 남자 쇼 잠깐 즐거움을 하겠습니다. 미진님 드리시고.
진주, 진주, 진, 자유로니, 자유로, 자유로.
아, 그래. 아, 준비해서. 나라님! 나라! 빨리 나와, 빨리! 아미투님! 잠깐만, 잠깐만. 자, 이쯤에서 요번에는 요겁니다. 요것도 아주 고급 기능성 샴푸 상당히 여러분들 좋은 거예요. 자, 요거 하나. 윤정희님, 윤정희님, 윤정희, 아이고, 좋은 거 받으시네. 자, 하나 더 뽑습니다. 자, 이거, 이건 좋은 거예요. 김세기님? 김세기, 새로 오신 분 같은데? 김세기님, 넘어갑니다. 김 실장님, 노래 하나 들어주세요. 어, 어, 구성님 아까 드렸잖아. 안 드렸어요? 아, 그거 드세요. 어, 네.
아, 이거 좋은 거예요, 상품.
자, 노니투님, 노니투, 노니투,
노니투,
노니투, 없어요? 통과합니다. 저 김 실장 나 이러잖아. 아까 노래 들으라니까. 홀리님, 홀리! 아이고, 운도 좋아. 좋은 거 같아. 하나 더 줘.
좋은 겁니다.
장의영님, 장의영님, 네. 거북이님, 거북이님 계신가? 가셨죠? 평강님, 평강. 아, 이거 많이 남았어요? 자, 상품 빨리 드릴게요. 믿음님, 믿음님, 믿음, 빨리 와세요. 이수님, 지금 두 개씩 드세요.
둥근달 투님, 둥근달 투, 둥근달 투, 없어요. 땡벌님, 땡벌, 산마루님, 땡벌님 나오고, 두 개씩 들어주세요, 두 개씩. 삼식이님, 삼식이님, 온소매님, 가슴 없어요. 둥근달님, 첼로님, 첼로, 첼로. 아니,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거 수분다라고 안 가져가셨는데. 칠봉사님, 칠봉사님, 김종일님, 또, 나 선물 안 받았다는 사람 나오세요. 나오세요. 선물 안 받으신 분들 다 나오세요. 자, 선물 안 받으신 분 나오세요. 자, 나 선물 안 받았다. 나오세요. 선물 안 돼요? 자, 선물 안 받으신 분 다 나오세요. 선물 안 받으신 분들 빨리 나오세요, 빨리. 자, 여기 쓰시고, 쓰세요. 자, 여기서부터 그냥 분들 하나씩 드리세요. 자, 빨리, 빨리. 자, 자, 선물 안 받으신 분 없죠? 안 나와, 나오라니까 왜 안 나와? 자, 여러분.